방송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말씀 한 구절을 제가 읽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베드로후서 2장 9절입니다. 예, 제가 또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베드로후서 2장 9절입니다. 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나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입니다. 자, 창세기를 보면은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부터 이제 온 땅에 죄가 들어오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선이고 여기가 악입니다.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보시는 것처럼 선에서 이제 악으로 이렇게 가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것도 나름의 과정을 겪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수명이 점점 줄어들죠. 오랜 시간을 통해서 사람들의 수명이 점점 줄어듭니다. 아마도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그만큼 죄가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고 힘이 세졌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그죠? 이 그림이 선이 있고 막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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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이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부터 사람들의 수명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죠? 800, 700, 600, 500 뚜두두두두 하다가 아브라함 때 가가지고는 이제 100대 쪽으로 막 가기 시작하죠. 예, 아브라함은 175세까지 살았지만, 그 이후로는 거의 인생이 간 건 한 80이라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그럼 점점 점점 수명이 줄어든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반대로 악이, 죄가 자리를 잡아간다. 죄가 더 힘이 세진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그리고 근데 이제 여기서 더 나가는 경우는 선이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악이 있는데 여기서 더 나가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접근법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또 이제 이 악에서 선으로 가죠. 그죠? 그렇죠. 이 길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설명하는 구절 중에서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단번에 이루셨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죠? 그러나 요것만 이야기하면은 안 되죠. 그죠? 악에서 단번에 이루신 건 맞지만은 또 이러한 과정을 겪습니다. 예. 은혜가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을 겪죠. 이것도 성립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나가게 되면은 악이 있고 점점 점점 이런 나름의 갈등과 싸움과 뭐 여러 가지를 겪어서 왔다고 치는데 더 밝은 뭐 빛으로 선으로 가는 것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성경은 여러 군데를 자세히 읽어보면은 이 1번의 입장도 옹호를 하고 또 2번의 입장도 옹호를 하고 3번의 입장도 옹호를 한다. 이 1, 2, 3번의 시각을 다 이야기하는 그런 성경 구절들이 있는 거죠. 이게 없고 이것만 가르치게 되면은 아니다. 좀. <laughs> 이전에 다 했던 이야기니까 그냥 이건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은요, 그 시간부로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고 빛의 자녀가 되고 단순간에 어둠에서 빛으로 이동한 존재가 된다고 가르치고 배우는 게 맞지만 2번도 가르치고 3번도 가르쳐야 맞죠. 그죠? 2번 그림에서처럼 점점 그의 기이한 빛이 들어가는 기이한 빛 속으로, 기이한 빛 속으로 빛에 들어가는 영적 여정이 시작이 되고, 이 과정에서 개인마다 다르지만 여러 종류의 넘어짐도 경험을 하고요. 또 어떤 이는 뭐 빛으로 가던 중에 육신의 삶이 끝나기도 합니다. 예, 가다가 여기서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왜? 여기가 악이 너무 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뭔가 올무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거기에 인생사 온갖 일들이 다 벌어지죠. 어떤 이는 그래도 영적인 관점에서 좋은 집안 혹은 좋은 부모를 만나서 덜 고생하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만은 그 대신에 뭘 모르는 사람이 돼버려요. 예, 뭘 모르는 경우도 있죠. 또 어떤 이는 영적으로 최악인 집안에서 힘들게 죽도록 고생하지만 그만큼 영적인 자산들이 많아지는 경우도 있죠. 뭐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자면요, 너무 할 말이 많지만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함인지 아시리라 봅니다. 예. 그러니까 흔히 초간단하게 얘기해서 초간단 버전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뭐 순교자 집안에서 망나니가 나올 수 있고요, 무당 집안에서도 뛰어난 하나님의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현실 속에서 실제적으로 들어가면은 생각보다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어둠이 세면은 만만치 않죠. 그죠? 내 안에 빛이 한번 임했다고 당장 어둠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리석은 행동을 하거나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예. 내 안에 빛이 임했다면 그 빛이 자리를 잡고 어둠을 계속적으로 더욱더 뽑아내고 더 밝은 빛이 되도록 자라나야 하죠. 예. 여기에는요, 이 환경과 환경, 이 환경의 조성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설프게 은혜 한번 받았다 그래가지고 어둠을 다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다가 터지는 경우도 많죠. 그죠? 예, 은혜를 받는 것과 받은 은혜가 내 안에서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내리고 단단해지는 것과 별개라는 겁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은혜를 한번 받았어요. 아니 뭐 한번 받은 게 아니라 한 두세 번, 다섯 번 받을 수 있어요. 뭐 그것도 뭐 몇 개월에 걸쳐서 한 1, 2년에 걸쳐서 그것과 받은 은혜가 수년에 걸쳐가지고 온전하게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고 터가 굳어지며 단단해지는 것과 이게 별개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방송에서 잠시 이야기를 한 적도 있는 것 같은데요. 좀 더 디테일을 더해서 이야기해야겠다 싶은 소재가 있습니다. 제가 체육학과를 입학할 때 입시 시험을 보기 전에요. 이 지원할 학교에서 실제 시험 종목에 맞춰서 운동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같은 학교 같은 과를 지망하고 있는 제가 삼수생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예, 삼수생 친구. 학교 친구가 아니죠. 예, 이게 타 학교 같은 고등학교 친구가 아니에요. 다른 고등학교, 그러나 다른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삼수생으로 있는 친구를 그곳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와 그 친구는요, 이제 시험에 붙어서 학교를 다니기 시작을 했죠. 대학 1학년을 시작하기 전에 얼굴이 익었던 탓인지, 그리고 이제 그 녀석도 삼수를 해서 들어왔기에 동기들이 좀 어려워했던 탓인지, 뭐 정확히는 다 여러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어쨌거나 제가 이 친구와 친했었습니다. 예, 이 친구는 학교에서 별명이 삼손이었어요. 삼손. 예. 뭐 술을 먹고 취하면은 뭐 갑자기 공사장 근처로 가다가 뭐 박혀있는 철근을 뽑는 거예요. 술 취한 뭐 객기죠. 뭐 지금 그거 아휴, 그러니까 진짜 정말 이게 뭐야 이게 왜 그걸 <laughs> 참. 아무튼 뭐 약간 술 취하면은 뭐 약간 별 저걸 했는데 약간 멀쩡하게 박혀있는 철근을 뽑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술을 먹으면 둘 중에 하나를 하곤 했습니다. 예. 이 삼손 친구가 시비가 붙어가지고 사람과 쌈질, 사람과 싸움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성과 음란한 일을 했다는 것이죠. 대학 1, 2학년 때는요, 저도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기도 전이었습니다. 대학 내에서 이 삼손 친구 말고도 다른 친구들에게서 이러저러한 음란한 무용담이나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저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들을 기로도 누를 수도 없고 말로 당해낼 수도 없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말을 맞춰주면서도 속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마음이 힘들어지고 갈등을 겪고 괴로운 시간을 지나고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이제 대학교 1학년 2학기 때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한 번은 학교에서 만나니까, 이제 학교를 가서 이제 오전 수업이 있어서 만나니까, 얘가, 이 삼손 친구가, 이게 사람 눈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검은 자, 흰 자잖아요. 그러면은, 검은 자하고 흰 자가 있는데, 흰 자에 빨간 점들이 막 탁탁탁탁탁탁 생긴 거 이렇게. 예, 아우, 징그러워라. 이제 지금도 이거 지금 쓰면서 막 팔에 소름이 돋는데, 빨간 점들이 따닥따닥 있더라고요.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징그러웠죠. 제가, 야, 눈이 그게 뭐냐고 했더니 이 삼손 친구가 전날 술을 필름이 끊어지도록 먹고 시비가 붙어서 싸움이 났는데 이제 술집에서 몇 명을 두들겨 팼죠. 그런데 두들겨 맞은 애들이 누군가를 불러서 이제 비틀거리면서 걷고 있는 삼손 친구를 집단으로 구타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맞아서 그렇게 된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리 미친 듯이 술을 퍼먹었냐고 했더니 이제 그날이 부모님께서 서초동 가정법원에서 도장 찍은 날이라는 거죠. 화가 나서 이제 부어라 마셔라, 무슨 나라 잃은 백성같이 술을 먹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술을 마셨다기보다는 그냥 몸에다가 술을 들이부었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가끔씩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은행 지점장이었던 아버지가 여러 경로로 돈을 마련을 하면 그 돈으로 이제 가족들 생활비는 쥐꼬리만큼 주거나 아니면 안 줄 때도 있거나, 그리고 이제 또 돈을 다른 여자들과 살림을 차리고 바람을 피우고 결국은 이혼을 하신 어머니와 자신을 포함한 누나와 남동생이 같이 살게 되는 이제 이런 일들을 제가 이제 얘기를 들었었죠. 근데 제가 오랜 시간 관찰을 하니까 참 이게 웃긴 게 자기 아버지 욕을 그렇게 하면서 아버지가 하는 행동을 닮아가고 있더라는 것이죠. 옛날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욕하면서 닮는다고 그러잖아요. 네. 아버지 욕을 그렇게 해요. 아버지란 말을 단어 안 쓰고 무슨 누구누구 씨라 그러더라고요. 이 친구는. 근데 막 욕을 하는데 가만 보니까 그 아버지라는 분이 하는 행동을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한다? 네, 아무튼 그대로 그렇게 하고 있더라는 거죠. 대학 1학년, 2학년, 그리고 3학년 1학기 때까지는 제가 예수님을 제대로 경험하기도 전이었는데 그때도 제가 든 생각이, 야, 얘 참 불쌍하다. 아, 이놈 참 불쌍한 놈이네, 이거. 이런 거였죠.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친구도 그 나름대로 그런 가정 환경이면 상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딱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죄라는 것이 불쌍하다고 봐주냐라는 것이죠. 예, 죄라는 것이 불쌍하다고 봐줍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것이요. 이 친구가 저한테 한 얘기들 중에서 이제 기억이 나는 게, 이 삼손 친구가 한 번은 교회를 누굴 따라서 간 적이 있었는데, 목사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 중에, 예, 공개적인 데서 예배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막 이제 무슨 이야기, 설교 중이었겠죠, 아마. 막 이야기를 하시는 중에 이제 공개적인 곳에서 대놓고, 미국 욕 있잖아요. F로 시작하는 욕 있죠. 네. 라고 욕을 하면서 손가락 제스처를 목사님 앞에 딱 들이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웃는 거였어요. 씩 웃으면서 자기가 마치 굉장히 잘했다라는 듯이. 제가 그 당시에는 건성으로 들었었는데 그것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두고두고 생각을 해보면은요, 사람 안에 쌓여진 죄악이 아무리 불쌍해 보이고 딱해 보이는 경로로 유입이 되어도 일단 장성해서 그 사람 안에 자리를 잡으면 적그리스도 같이 되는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와 이 삼손 친구는 병무청에 군대 신청을 하러 갔었죠. 96년도 같은 날에 입대하기로 할 목적으로 병무청에서 같이 신청을 했어요. 지금은 병무청에서도 나는 이 친구랑 군대를 같이 가고 싶습니다. 그걸 신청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군대 갈 땐 그런 게 없었고 그냥 같은 날 가서 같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날짜가 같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같은 날에 입대를 하기로 하게 된 거죠. 하게끔 날짜가 둘 다 나온 거죠. 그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저는 이때부터 하나님을 경험을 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아주 찾아오셨죠. 네. 이 삼손 친구가 입대한 날 저는 군대가 연기가 되어가지고 그때는 이미 군대가 11월 입대 날이 11월 4일로 연기가 됐었고 원래 들어가기로 한 날이 8월 초였습니다. 같이 들어가기로.
이제 군대가 연기돼서 이 친구가 이제 군대에 가가지고 뭐 이제 기초훈련 받고 이등병으로 막 이렇게 저기 하고 있을 때 저는 뭐 밤마다 영적 전쟁 내지는 영적 체험을 하고, 뭐 제가 11월 4일에 입대하고 나서 97년도, 예, 하고 나서 이제 97년도 5월에, 예, 5월에 진급 휴가를 나왔거든요. 일병 진급 휴가를 나왔을 때, 아이고야, 그 삼손 친구랑 통화를 했었거든요. 어떻게 통화를 했더니 저한 첫 마디가 야, 나 의가사 제대했어! 라는 말을 수화기를 통해 들었죠. 의가사 제대했어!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이제 그 친구가, 저는 81mm 박격포병이었는데 이 친구는 운전병으로 갔거든요. 네, 운전병으로 갔는데 이제 운전병으로 간 그 삼손 친구가 기합을 받다가 뭐 어떻게 잘못 맞았는지 하여간 허리가 잘못돼서 의가사 제대를 했다는 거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학교에 복학을 했죠. 예. 그리고 그 녀석이 학교에 복학해 다니는 동안 저는 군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저는 군 생활을 하고, 제가 군 제대하고 학교에 복학할 때 그 녀석은 학교 졸업을 하고 사회로 나가고, 몇 년에 걸쳐서 그 녀석을 이제 그 삼손 친구를 시기적으로 만나게 되지 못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더 단단한 믿음의 소유자로 서길 원하셔서 그 친구를 오랜 기간 동안 못 만나게 하신 것이 틀림없다는 생각입니다. 네. 아직도 제가 잊어먹어지지가 않아요. 네, 같은 일산에 살았었거든요. 네, 같은 일산에 살았고, 제가 사는 곳하고 편의상 3이라고 씁시다. 여기를 이제 편의상 나라고 쓰겠습니다. 저하고 이 삼손 친구가 사는 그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 네, 가까웠거든요. 같은 일산에 살았었고 집도 그리 멀지 않았는데, 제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나고 이제 유학을 결정하고 나서 제가 떠나기 얼마 전에 본 것이 뚜렷하게 기억이 납니다. 네. 오랜 시간이 지나고 유학을 결정하고 나서, 그렇죠. 예. 저는 어찌저찌 계속 무언가가 이렇게 맞지가 않아가지고 못 만났기에, 게다가 이제 일산에서 안산에 있는 한양대 캠퍼스는 거리가 멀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친구하고도 이렇게 같이 다닐 때, 야, 우리는 MT를 맨날 간다. 야, 맨날 MT 가고 맨날 MT 갔다가 당일치기로 돌아온다. 막 이렇게 농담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거리가 너무 멀어서 막 시간이 맞질 않아가지고 못 봤기에 어렵사리 만나면 굉장히 반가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무언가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만 가득했고 마지막으로 그 삼손 친구가 담배를 피면서 저에게 야, 나중에 술이나 한잔 하자고 하던 말이 제 귀에 그게 어떻게 들렸냐면, 야, 굉장히 그게 희한한 경험이에요. 그게 제 귀에 어떻게 들려오냐면은, 야, 넌 내가 알던 그 놈이 아니다. 그 녀석이 아니다. 나는 너가 되게 불편하다. 우리 앞으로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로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이후로 간접적으로 소식을 들은 적도 없고요. 직접적으로 만난 적도 없습니다. 네, 이게 벌써 언제적 일인가? 어이구, 이게 2000년, 99년 제대 2000, 어휴, 거의 한 2000, 2001년? 2002년? 아니다, 아니다. 2000, 아무튼, 2002년인가? 3년인가? 아무튼 그렇네요. 굉장히 오래전 일이죠, 그죠? 가만 생각해 보면은요, 그 친구와 어울리면서도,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요, 제가 끌려다니거나 눌리면서도요, 술로 인해 크게 사고가 터질 뻔한 상황들이 발생할 것 같을 때는요, 하나님께서 저를 그 자리에 못 가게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일이 생겨서 딴 일을 하게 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당시엔 몰랐어요. 돌이켜놓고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렇더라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오늘 말씀, 오늘 본문 9절, 아까 말씀드린 베드로후서 2장 9절에서 이런 표현이 나오죠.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의 대목을 좀 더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이한 빛 속으로 들어가려 하고 더 깊은, 더 밝은 빛 속으로 들어가려 한다면 어둠으로 잡아 끌려는 혹은 그러한 일에 자신이 쓰임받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에게서 멀어져서 빛을 키우고 주 안에서 자라는 것이 우선될 것입니다. 부디 주로부터 받으신 은혜가 주로부터 임한 빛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께 더 세밀하게, 더 뿌리를 내리고 터가 굳게 단단하게 잡혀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이 베드로후서의 말씀 구절과 동시에 저에게 있었던 일, 그죠? 그 삼손 친구. 모르겠어요. 그 이후로는 이 친구가 어떻게 됐을까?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혹시 모르죠. 그러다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경험을 했을 수도 있을까요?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때까지의 저의 어떤 경험과 저의 어떤 관찰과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참 딱하다. 근데 불쌍하다고, 딱하다고 해서 죄가 봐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
부디 은혜를 몇 번 받은 것을, 받은 은혜가 내 안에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어둠 가운데 휘둘리지 않고 단단하게 섰다라고 착각하지 않기를 바라고요. 은혜를 받는 것과 받은 은혜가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내리는 것과는 별개다, 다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주 안에서 더욱더 자라나가시는 한 분 한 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 후서의 말씀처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방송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을 하나님께서 상황이 어떻든 성별이 어떻든 나이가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어두운 데서 불러내셨습니다. 근데 굉장히 천차만별의 일들, 굉장히 다른 일들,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통과하고 있고 겪고 있습니다. 무엇을 겪든지 무엇을 경험하든지 그들이 기이한 빛에 더 들어갈 수 있도록 상황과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악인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가 악을 퍼뜨리는 도구로 쓰임 받는지조차도 모르고 악으로 끌고 가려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하나님 아버지 지켜 보호하시고, 그들과 저를 그 친구로부터 상당 기간 동안 떨어뜨려 놓으시고 저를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영적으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쪽으로 이끌고 가셨듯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됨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더욱더 자라나게 하시고 받은 은혜가 내면 가운데 심령 가운데 더 깊이 뿌리 박힐 수 있도록, 깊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깊이 터를 내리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단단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임해 주시기를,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축복들 중에 영적인 축복, 영적으로 자라나고 보이는 세계를 투자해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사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사모하는 사람들로, 그러나 현실에 기반을 둔 현실에 뿌리 박으면서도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그러한 분들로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아니 시청 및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